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있지 리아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있지 리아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자, 경진년 용띠해에 태어났고요. 계미월이라고 해서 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계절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경진일주로 태어났네요. 미월의 경금. 자, 미월은 어, 되게 더운 계절이에요. 되게 더운 계절이지만 경금은 차가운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겨우, 아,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정화를 먼저 보는 것을 원합니다. 경금 자체가 정화를 본다라는 것은 음, 어, 경금이 가지고 있는 것이 에, 재련되지 않은 원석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화는 에, 원래가 이제 열을 주관하는 에, 화라고 하는 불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재련되지 않은 원석이 정화를 만났다라는 것은 어, 그릇으로 만들어지는 것, 완성되는 것을 뜻해요. 여기에 갑목이 있으면 음, 정화가 지속력을 갖기 때문에 뭔가 사회에 쓸모 있는 도구가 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미월의 경금이 정화 갑목 이렇게 본다라는 것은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경금은 정화 갑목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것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음, 어떤 일에 대한 효율성, 이것이 뛰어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능적인 측면에 있어서 또는 의지적인 측면에 있어서 정화 갑목이 있다라는 것은 참 좋게 작용하는데요. 이것이 없다고 해서 유명해지지 못하거나 돈을 많이 벌지 못한다거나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으면 좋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죠. 자, 미월의 경진일주인데 사주에서 토가 많아요. 토는 어, 계속 얘기했지만 성량 그러잖아요. 어, 음, 어, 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 성량, 이, 이 울림통 이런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를 할 때는 좋은데요. 어, 토가 많으니 관이 오면 관설이 됩니다. 관설이라는 것은 음, 노력에 대한 인정을 못 받는 것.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사주가 노력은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성과가 잘 안 난다거나 그럴 수 있는 것이 좀 단점이더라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운은 사, 오 이렇게 흘러갔죠. 음, 지금은 십오 세 신사대운입니다.
신금은 겁재이니 음, 경쟁자와 함께 해야 하고요. 사화는 관인이 격을 생합니다. 그러면 활동 무대는 넓어지지요. 자, 그런데 계미는 묘고입니다. 네, 묘고라고 하는 것은 어, 참 중요한 십오에서 삼십 세 사이의 묘고는 늘 아쉽고 부족하고 안타까운 겁니다. 네, 그렇죠. 이게 뭐냐면 어느 수준까지는 올라가는데 정점을 찍기가 참 힘들어요. 즉 노력은 남들보다 참 많이 하는데 인정을 잘 못 받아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어, 예, 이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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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일이죠. 되게 노력 많이 하고 재능은 있지만 알아주지 않으니라는 겁니다. 초년에 임오대운하고 들어올 때는 임수가 와서 어, 억부를 조장하니 어, 그런대로 살만해요. 금생수가 잘 되니 똑똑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관이운에서 오면서 노력은 했지만 인정을 잘 못 받아서 안타죠. 어, 제이와이피의 특성은 음, 심성, 노력, 이것을 먼저 보죠. 재능보다. 그래서 아마 이제 이분이 있지에 발탁된 것은 음, 열심히 하려는 예, 노력성을 제이와이피가 발견했겠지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주에서 비견 겁재가 천간에 있다는 것은 나랑 같은 능력자가 함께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룹 활동, 활동이 잘 맞는 사주라고 볼 수 있죠. 연주의 경진, 일주가 또 경진 이랬죠. 그러면 음, 나랑 동일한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그룹, 그룹에 어, 나랑 동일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많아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경진은 양지입니다. 양은 보호받다라는 겁니다. 출생 전이라서 어, 보호받는 그런 형태의 것을 얘기를 합니다. 어, 경금이 계수를 생하니 나 혼자의 능력보다 동료의 능력에, 능력에 힘입어 재능이 발화됩니다. 즉, 보고 배울 것이 많은 동료가 옆에 있고 시너지가 나는 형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참 원활하게 잘 만들어 놔야 될 사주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인다하여 음, 관용신 했으면 어, 명예추구이고요. 인다하여 식상용신 했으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는 예체능 적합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거 뭐예요? 예체능 적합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수가 용신이고 목이 희신 되었네요. 자, 운이 어디로 가요? 운이 신사대운. 어, 대운이라는 것은 단순히 희기를 논하는 게 아니고 어, 환경을 논합니다. 이렇게 보는 게 좀 편해요. 희기를 논해버리면 좋다 나쁘다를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대운 중에 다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보다는, 그러니까 좋은 일이 일어난다, 나쁜 일이 일어난다 이런 것보다는 환경이 그렇더라 라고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자, 관이라고 하는 환경, 즉 이름을 날릴 일이 있는가, 업무가 부담스러운가, 그리고 소속을 갖고 행동하는가, 이게 관운이거든요. 근데 이제 편관은 독립된 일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사주는 독립이 아니라 동료와 함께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이 사주가 언제 안 좋아져요? 독립했을 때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룹 활동을 계속 했으면 좋겠고요. 성격, 인성원령, 생각이 많아요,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음, 잘 투덜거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인다하니, 인다하니 어, 사람에 대한 공감대가 잘 형성됩니다. 그 사람과 그 사람과 동화가 잘 돼요. 그러니 힘들 때 힘든 거를 잘 느끼고 잘 다독거리죠. 그래서 인성격은 교육, 문화, 예술 이런 것들이 잘 맞는다라고 얘기를 하죠. 왜? 이것들이 다 사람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들과 관련이 있죠. 수용력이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하지만 토생금이 잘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아주 아주 잘 동화되고 그러는 것은 아니고요. 그냥 어, 생각을 많이 해보는 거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것이 상관으로 발휘되었으니 재미있는 분입니다. 왜? 머릿속에 든 것도 많지만 표현도 잘해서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팀 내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재성이 보이지가 않네요. 음, 시에 있을까요? 근데 만약에 시에 재성이 있으면 이것은 참 거시기합니다. <laughs> 뭐냐면 인다 하려면 차라리 재성이 없는 게 나아요. 인다 한데 재성이 있으면 소녀 가장입니다. 왜요? 인성은 생육의 신이고 재성은 양육의 신입니다. 생육은 어, 입 벌리면 밥 떠주는 거, 노력 안 해도 챙겨주는 것. 양육은 내가 벌어먹고 살려고 하는 것, 키우는 것 그러잖아요. 키우기 때문에 막 이것저것 챙겨야 되는 거예요. 생육은 알아서 잘 크게끔 나, 이게 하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그럼 누가 자꾸 나한테 챙겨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인성만 있으면, 인성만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부모가 챙겨주고 남편이 챙겨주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재성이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 챙겨주는 사람이 하, 쟤는 능력이 있는데 왜 자꾸 챙겨주라고 하지? 이런 생각을 갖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스스로가 어, 누가 챙겨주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가져요. 그래서 어, 누가 도와주려고 하면 거부하는 건데 재성이 없으면 누가 도와주는 거 잘 받아들여요. 미운 털이 안 박히거든요. 그래서 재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 이거 사십 세까지는 무난한 걸 얘기를 해요.
왜? 왜? 어, 그냥 챙겨주는 사람이 많아서. 네, 그래서 재성이 있으면 식신격의 재용신, 아니 식신격이란다. 인성격의 식상용신, 그리고 재성이 희신 이러는데요. 재성이 없으면 인성격의 식상용신, 그리고 비견이 희신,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비견희신, 비견희신, 네, 되게 애매한 희신인데요. 저 비견은 어, 내가 뭔가를 도움받으면 대가를 원하는 거죠. 즉, 돈 써야 한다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가를 줘야 되니까 사람 썼으면 대가 줘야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운이 언제까지 좋다고요? 그냥 사십 세까지는 무난하고요. 언제 힘들어지냐면 이제 재성이 운에서 올 때, 대운에서 이러면 먹고 열심히 살아야 하는 이유가 생김. 가장 큰 거는 부모님이 내 곁에서 떠남, 남편이 무능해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안 해본 고생을 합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일반적인 경우에 이렇게 드러나거든요. 재성이 운에서 와서 제일 먼저 뭐 해요? 제일 먼저 인성을 극하고, 인성을 극하면 상관이 살아나서 견관을 해요. 관은 부모, 회사, 남편, 이것을 얘기를 하죠. 네, 이것이 망가짐. 그래서 내가 열심히 살아야 함. 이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성, 이 재성이 없다면 어, 이때가 제일 힘들 겁니다. 사십 대 딱 들어가면서부터 힘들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운, 저 있지가 인성운에 출범을 했죠. 세운에서. 자, 저 인성이 뭐예요? 기신이어야 하는데요.
기신이지만 그냥 기신이지만 그냥 한신스러워요. <laughs> 참 애매하죠. 그렇죠. 재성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뭔 얘기냐면 너 이거 하지 말고 저거 해. 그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걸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 뭐예요? 리아 씨가 정말 하고 싶은 건 따로 있을 겁니다. 근데 인성 윗사람이 제이와이피가 음, 너 그거 하지 마. 대신 이거 하면 네가 하고 싶은 하게 해줄게. 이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작년, 올해 하면서 활동은 많이 하는데요. 정작 하고 싶은 것을 못해서 답답할 수 있어요. 다행히 올해는 지지로라도 와서 하고 싶은 걸 틈틈이 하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스트레스 받으니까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상관을 극했으니 관을 살아나면 명예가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알릴 수 있는데요. 수는 일단 저 사주에서 소화기 계통이기도 하고 신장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신장, 부인과 질환 이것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수가 저 진토에 기문 걸리고 그러면서 어, 신장이라든지 뭐 콩팥이라든지 부인과 질환이라든지 이런 쪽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음, 바쁘게 사는 것도 좋지만 건강 챙기세요. 진해 기문이 올해 들었는데요. 이것이 가끔 갑상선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격은 커졌는데 억부가 깨졌기 때문에 이런 건강 같은 거 신경 쓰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재성이 없다고 판단을 하고 어, 재성이 없다고 판단하고 사십 세까지는 무난하게 잘 살 팔자이고 내년 내후년도 잘 나갈 팔자입니다. 그러니 좋겠지요. 근데 대신 올해는 건강 조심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애정적인 성향에서 인성이 다자하다라는 것은 만족이 안 돼요. 불만입니다. 네, 그래서 대화가 잘 통하고 옆에 있으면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하셔야지요.
묘고이관, 미중의 정화, 미중정화, 묘고의 식상. 남편과 자녀가 삼십 세 이전에 내가 결혼을 하면 안 좋습니다. 다행히 아이돌이라서 삼십 세 이전에 결혼할 것 같진 않아요. 그러나 삼십 세 이전에 결혼하면 어, 묘고의 의미는 좋을만 하면 사라지는 것이라서 좋지 않아요. 사라지는. 그래서 결혼을 빨리 하시면 안 됩니다. 일반인이라도 이러한 구조라면 삼십 세는 넘기시고 결혼을 하셔야 괜찮아집니다. 경진은 양지이기 때문에 진중의 계수가 음, 보호받고 있어서 그렇게 예, 자녀운이 나쁘거나 그러진 않을 건데요. 결혼을 빨리 하면 빨리 하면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상관용신 그랬네요. 상관용신 뭐예요? 상관은 예체능을 얘기를 하고요. 남의 일에 간섭하는 직업군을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쪽의 직업을 가진 남자 또는 어린 사람, 외국인 이런 것들이 좀 잘 맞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계수가 근내리는 쥐띠 어때요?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갑자년생이면, 아, 갑자는 너무 많구나. 아, 죄송합니다. 이 갑자가 아니죠. 이 이십 세라서 제가 헷갈렸습니다. 쥐띠 네 살 많은 사람이죠. 음, 어린 사람이 좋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린 사람이 좋으니까 쭉 넘어가서 경진, 신사, 임오, 계미, 어, 임오년생, 계미년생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좀 어린 사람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올해는 관이 동하긴 해서 남자 만나볼 수도 있기는 하죠. 그런데 딱히 딱히 예, 연애를 잘할 운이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애매한 그런 관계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정도에 길게 못 갈 남자를 만날 운입니다. 예, 안 좋은 남자인데요. 겁재라서, 겁재라서 떠날 남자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정도에 떠날 남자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오, 육 년 육 년 정도의 애정운이 있죠. 인성은 대화가 잘 통해야 되기 때문에요. 어, 필, 예, 느낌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인상이 좋지 않을 거면 오래라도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애정운이 좋아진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있지 리아 사주풀이 이걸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있지가 신생그룹이고 제이와이피 소속이라서 아, 조회수가 좀 있지 싶었는데 <laughs> 조회수가 없지요. <laughs> 아, 참 많이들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사주풀이라는 게 그래요. 어, 예단을 하는 학문이 아니에요. 꼭 이럴 거다가 아니고요. 이럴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는 거고, 조심하자라고 하는 거니까 자기 수양적인 마인드에서 시작된 게 사주풀이에요. 내가 지금 이 시기에 앞으로 나서야 될 때인가, 뒤로 물러나야 될 때인가, 이것을 생각하기 위해서 만든 학문이기 때문에 어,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긴 하는데요. 좀 불편하게 보지 마시고요. 아, 이런 의견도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뭐 제가 맨날 같은 소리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물론 사주라고 하는 그 틀 안에서 해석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의 지식적인 한계, 그리고 사회적인 경험의 그 부족함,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단어를 선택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맨날 같은 소리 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